자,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 오 단 문항 영 퍼센트짜리부터 봅시다. 오늘의 영 퍼센트. 이게 영 퍼센트야, 정답률이. 이게 참 대단한 겁니다. 그지? 유리화 기본이 안 되는, 그죠?
그건 박수 치려는 게 아니야.
그럴 수 있지. 뭐 어때? 우리끼리인데.
맞아.
자, 유리화 기본이 어떻게 돼?
맞아, 맞아야.
에, 분모에 뭘 활용하는 겁니까?
틀렸잖아, 너는.
요게 루트 A 플러스 루트 B가 있거나, 그지? 요런 게 있으면 어떻게 하면 돼? 요의 켤레 형태, 그지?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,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를 곱해주는 게 원칙이야, 그지? 왜냐하면 뭘 활용하는 거야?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형태를 활용하는 거죠, 그죠?
네.
그럼 이게 정답 뭐 나와? 이건 A 마이너스 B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아닙니까? 그지? 기본적인 형태입니다. 단지 앞에 사가 붙은 거지. 계산해보면 어, 루트 칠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사니까 뭐 하면 되죠? 루트 칠 더하기 얼마? 루트 삼분의 분모 분자 똑같은 거 곱하면 일이니까 실상 식은 바, 안 바뀐 거란 말이야. 그지? 그러면 얼마? 칠 빼기 삼이 될 거고 요거 사 남아있고 괄호 좀 치고요. 그지?
네.
이게 보면 어이가 없을 거예요. 왜 못하겠다는지 이해를 못하겠어. 사분의 사고 뭐죠? 루트 칠 더하기 루트 삼입니다. 지워지면 되잖아요.
네.
뭡니까? 루트 칠 더하기 루트 삼입니다. 그죠? 정답 사 번. 이게 영 퍼센트예요, 영 퍼센트. 정답자가 없어요. 그지? 그죠? 그 다음에 십 번 문제. 이거 십 번. 에프엔이 루트 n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n분의 일일 때 요거 구하라 돼 있는데 이거 굉장히 자주 나오는 형태의 문제입니다. 자주 나오게 될 거고 자주 보게 될 거야. 이렇게 형태를, 요 형태는 자주 봐두시는 게 낫습니다. 저거 유리화하면 재밌는 게 나와요. 유리화 시켜봐봐. 저거 계산하는 게 아니고 요걸 해보면 뭐 안에 꼭 일이 아닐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다를 수도 있는데 이거를 유리화 시켜보면은 어, 켤레 형태 곱하죠. 그럼 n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n분의 이것도 루트 n 플러스 일의 루트 n인데 그럼 분모는 어, 빼기 해야지, 그죠? 여기 여기 빼기입니다. 빼기. 요거 빼기죠, 빼기. 켤레 형태니까. 빼기니까 분모가 뭐가 되냐면 n 플러스 일에서 이걸 빼게 돼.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n 플러스 일 빼기 루트 n이죠. 그러니까 분모가 일이니까 그냥 이거는 루트 n 플러스 일에서 루트 n 뺀 거랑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문제 따라 다른데 여기는 일로 해놨는데 이제 이 격차가 뭐 여기 예를 들어서 무슨 뜻인지 알겠죠? 여기가 만약에 꼭 그게 아니고 요 안에 값이 이제 이 일이 아니고 뭐 다른 값일 수도 있어. 어? 만약에 격차가 이면은 이만큼을 해줘야 되는 거야. 여기 뭐 n이 지워졌기 때문에 일이 됐는데 이게 이면은 분모에 뭐가 더 있어야 되는 거지. 되겠습니까? 예를 들어서 이런 거. 그럼 이를테면 이런 거죠. 예를 들어서 이 문제가 꼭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n 플러스 p분의 루트 n분의 일 이걸 계산하라 그러면 유리화시키면 똑같이 하면 되니까 에, 곱해지고 나면 뭐야? n 플러스 p에서 n을 빼니까 분모에 p가 남겠지. 남겠죠, 그죠? 이런 식으로 남게 돼요. 남는 형태도 좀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. 알겠어요? 여튼 여긴 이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게 몇 개 써보면 눈에 보여. 그러면 에프엔이라는 게 뭐냐면 결국 이거거든. 루트 n 플러스 일에서 루트 n을 뺀 꼴이란 말이야. 됩니까? 일부터 팔까지 더해가면 되는데 더해보면 형태가 보여. 일이잖아? 그럼 뭐야? 루트 이 빼기 루트 일이죠. n 대신에 이 넣어보면 이 넣어봐. 이 넣으면 이 더하기 일은 삼이니까 루트 삼 빼기 루트 이. 서로 더하면 없어지겠죠. 에프 삼이면 루트 사 빼기 루트 삼이고 이런 식으로 더해 나갈 거 아닙니까? 그 맨 마지막에 루트 팔이니까 저게 팔 더하기 일이니까 루트 구 빼기 루트 팔 되겠죠. 이걸 다 더하면 좌변은 우리가 원하는 뭐 에프 일부터 시작해서 에프 팔일 거고 그 더해가다 보면 어떻게 돼? 요거 이가 다 사라져. 보시다시피 이, 이 사라질 거죠. 삼, 삼 사라, 사 사라지고 팔도 사라지겠지. 됩니까? 그럼 뭐 남아? 남는 건 루트 구 마이너스 루트 일이니까 루트 구는 삼이고 일은 일이죠. 그럼 삼 빼기니까 얼마? 이입니다. 이. 단순한 문제야. 됩니까? 돼요? 아, 이런 형태를 잘 보셔야겠습니다. 그지? 그 다음에 이제 십오 번을 보시면 다음 제곱분표를 이용해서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영 점 영영이 값을 구하면 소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한다. 그지? 이건 아마 처음에 에, 잘 몰라서 그런 것 같긴 합니다. 루트 이는 어디서 읽으면 돼? 루트 이는 여러분이 어디서 읽으면 돼? 루트 이는 여기, 이게 여기 있는 거, 요 좌측에 있는 게 뭡니까? 정수자리를 말하고 뒤에 있는 게 뭐야? 소수 첫째 자리 말하는 거겠죠. 그죠? 됩니까? 따라서 이, 이 루트 이는요, 루트 이는 이 점 영 말하면 되니까 어디 읽으면 돼? 요 이하고 일, 여기 얼마? 요걸 읽으면 돼. 그지? 일 점 사일사. 그러면 이걸 했어요. 루트 이는 이제 일 점 사일사라고 계산해주면 됩니다. 그지? 자, 그 다음 우리가 할 건 요겁니다. 요거, 루트 영 점 영영이. 자, 이거 계산하기 위해서 분수를 한번 써보세요. 이럴 때는. 천분의 이잖아. 그지? 천분의 이. 그거 될 게 아니야. 짝수로 빼야 되는데 십이 세 개니까 못 빼죠. 그러니까 공을 하나 더 붙여야지. 붙여놓고 나고 생각해야지. 안 그러면 계산이 안 되잖아. 그지?
돼, 안 돼? 그러면 이거는 분모는 뭐가 되고 분모는 만이죠, 만. 지난번 저기 뺄 수 있잖아, 그지? 요거 루트 이십이고. 그럼 얼마? 백분의, 백분의 얼마? 루트 이십이죠. 그럼 우리가 누구 찾으면 돼? 루트 이십 찾으면 되는 거야, 루트 이십. 되겠습니까? 그럼 루트 이십 찾아보자. 루트 이십을 찾으면 되니까 요거 이십의 영인 거죠. 여기죠. 사 점 사칠입니다. 됩니까? 아까 이건 일 점 사일사였고 이거는 에, 뭐분의 약수고 백분의 얼마? 사 점 사칠이죠. 소수점 두 개 옮기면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하나, 둘 옮기면 되죠. 그죠? 영 점 영사칠이가 되겠죠. 그럼 두 개 더하랍니다. 그지? 그럼 뭐 일 점 사일사에 영 점 영사칠이를 더하랍니다. 더하면 되겠죠. 이거 이고요, 십일이고요, 육이고요, 사고요, 일 점 얼마? 일 점 사육일입니다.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고 돼 있죠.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. 요거 넷째 자리 아니니까 반올림. 뭐 반올림이니까 버려야지 뭐. 그죠? 오 미만이니까. 그지? 돼, 안 돼? 돼, 안 돼? 그러면은 얼마입니까? 일 점 사육일인데 없네, 거기가. 영 점 영사칠 이고 칠십일이고 보기가 없었네. 아마 요거 같은데 요거 고칩시다. 이거. 이건 정답 처리할게요. 전부. 일 점 사육일 하면 되겠습니다. 되겠죠? 십구 번 루트 이십의 정수분을 A, 소수분을 B라고 할 때 요걸 구하라. 요건 좀 의외였습니다. 이거는 좀 맞을 줄 알았더니. 루트 이십 할 때 이십이니까 이십보다 작은 제곱수가 얼마죠? 십육입니다. 십육. 그 다음 이십보다 큰 제곱수가 얼마? 이십오. 그러니까 루트 이십은 사에서 오 사이니까 이 이십이란 건 얼마다? 대략 사 점 얼마 얼마다 할 수 있습니다. 그지?
네.
따라서 루트 이십의 정수 부분은 사죠. 사. 소수 부분은 그러한 루트 이십에서 뭐 빼면 돼? 사 빼면 되겠죠. 요걸 묻는 거였습니다. 그죠?
네.
자, 그럼 고쳐보면요. b 플러스 사분의 b 플러스 사분의 a 플러스 일입니다. 그럼 b 플러스 사는 여기서 바로 나오죠? b 플러스 사가 뭐야? b 플러스 사는 그냥 루트 이십입니다. 루트 이십. 그죠? 그러면 사, 오, 이십이잖아. 루트 사에 루트 오니까 뭡니까? 계산하면 이 루트 오죠. 이왕이면 쉽게 하자고, 그죠? 그럼 b 플러스 사니까 뭐 이거는 이 루트 오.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은 사 플러스 일. 됐네요. 요거 이 루트 오고요. 위에는 얼마? 오입니다. 오. 이거 우리 약분하셨잖아. 바로 이젠 계산하지 말고, 그지? 루트 오니까 지금 뭐야? 루트 오의 제곱이니까 루트 오죠. 돼, 안 돼? 돼, 안 돼? 그럼 얼마입니까? 이분의 루트 오가 되면 이분의 루트 오. 그죠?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.